봄비가 하루 종일 내리는 가운데 불기 2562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리는 중요 무형문화재 122호 연등회가 5월 12일 열렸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봉축위원회는 12일 오후 5시 30분 동국대 대운동장에서 사부대 중 1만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매년 운동장을 뜨겁게 달궜던 연희단 율동은 비로 인해 아쉽게도 취소됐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설정스님, 진각종 통리원장 회성정사 등 각 종단 대표와 해외 불교 지도자 및 내빈들의 관불의식을 시작으로 열린 법요식에서 부처님 오신 날 봉축위원장 설정스님은 개회사를 통해
내가 지금 이 순간부터 부처로 살 수 있다면 날마다 부처님이 오신 날입니다. 우리가 듣고 있는 이 밝은 연등으로 온 세상을 환하게 밝힙시다.
진각종 통리원장 회성정사는 기원문을 통해
남과 북이 서로 손을 맞잡고 함께 기뻐하는 날이 꿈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한 사부대중 모두가 모든 이들의 평화와 행복을 위해 쉼없이 정진할 것을 다짐하며 간절한 마음 모아 부처님께 기원드리오니 자비로 섭수하여 주시옵소서.
오후 7시 흥인지문을 출발해 종로 1가까지 이어진 10만 연등 행렬은 빗속에서도 시민들과 외국인들의 응원을 받으며 서울 밤하늘을 연등빛으로 물들였습니다. 이날 진각종은 서울교구 스승들과 신교도를 비롯해 자성학교 교사연합회, 비로자나 청소년협회, 진선여자중고등학교, 탑주유치원, 진각복지재단 산하단체 등이 직접 만든 행렬 등을 들고 연등행렬에 동참했습니다. 특히 올해 새롭게 제작된 거북선 장엄 등은 진호국가 불사의 의미를 담아 남북의 평화를 염원했으며 이 밖에도 봉황과 천공작, 황공작 등이 눈부신 자태를 빛내며 시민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